네, 안녕하세요. 예, CPA License 권혁정 소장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을 찍게 된 게 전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1시간 좀 넘는 분량으로 CPA license에 관련해서 이패스코리아 스튜디오에서 찍은 영상이 있습니다. 기존에. 근데 전에 찍었던 그 영상이 길이도 너무 길고 이제 1시간이 넘다 보니까 근데 보시는 분들도 좀 너무 좀 보기가 힘들어서 또 이번에는 조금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시는 그 질문 내용이라든가 뭐 토픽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하나하나씩 좀 끊어서 대략 한 3분에서 5분 정도, 약간 길면 한 10분 정도, 요 정도 분량으로 해서 조금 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다시 이제 이패스코리아에서 좀 다시 이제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번에 이제 다시 이렇게 토픽별로 찍는 영상은 물론 이제 제가 이 회재전 회계 재무 전문가 모임 네이버 카페에 있는 회재전이라는 카페에 이제 운영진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뭐 이 관련 이제 CP 취득 서비스 이제 대행 취득 서비스 관련해서 거의 한 이제 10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간에 이제 쌓여있던 여러 가지 이제 정보도 있고, 예, 그래서 뭐 본 영상은 꼭 저희 쪽을 통해 가지고 서비스 대행을 하시는 분들만을 위한 영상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제 혼자서 이제 셀프로 진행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특히나 이제 AICPA 시험을 이제 막 이제 준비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시험 합격이 물론 이제 목표이긴 하지만, 이제 시험을 합격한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또 그 LICENSE 취득에 대한 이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이제 합격을 하고 이제 취업도 이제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요. 또 이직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 이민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요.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하게 동기가 많으실 텐데, 이제 그러한 모든 분들한테 좀 이 LICENSE 관련해서 좀 도움이 됐으면 하고자 하는 이제 의도에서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제가 이제 간략간략하게 이렇게 제목 정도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간략한 내용만 뒤에 제 배경으로 이제 띄워놓고 영상을 보시면은 아, 지금 요러한 내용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첫 번째는 이제 LICENSE 꼭 필요한가, 필요하다면 왜 필요한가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제 꼭 필요한가라고 이제 질문했을 경우에는 사실 뭐 그 개개인마다 다 상황에 따라서 틀린 것 같아요. 예. 라이센스가 본인이 이제 그 수행하고 있는 업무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시는 분들 계시고, 아니면은 뭐 실무에는 딱히 지금 당장은 도움은 안 되지만 장래를 위해서 또 이게 취득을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그러한 이제 개개인마다 또 상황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이게 뭐 필수, 무조건 필수 조건으로 이게 필요하다라고 좀 딱 잘라 얘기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예전 이제 초창기 한참 이제 그 AICPA 이제 그 뭐 거의 이제 이슈, 이제 뭐 시험 자체에 대한 이제 뭐 거의 한 20년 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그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시험 이제 응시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숫자적으로 지금보다는 최근보다는 굉장히 많았고, 예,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예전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렇게 크게 이 라이센스까지는 관심이 없었었죠. 특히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그 Big Four, 이제 그 4대 법인, 예, Big Four 중심으로 해서 그 시험 합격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라이센스까지 갖고 있는 LICENSE 소지자를 이제 원하는 이제 그런 이제 상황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최근에는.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이유로 취득하시는 경우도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실무로 쌓아가지고 업무 경력이 쌓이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조직 내에서 회사 내에서 이제 그 뭐 팀장급이라든가 시니어급 정도 이제 진급을 하시게 되면은 그 실무에 실질적으로 이제 라이센스가 필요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특히 이제 뭐 그 미국 현지로 이제 이민을 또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이제 필요성을 많이 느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아시아 지역, 우리나라 이제 대한민국, 우리나라 포함해서 이제 가까운 일본 같은 경우는 사실 예전 10년, 20년 전부터 그 라이센스에 대한 이제 그러한 그 이슈는 저희보다 좀 빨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들어와서는 뭐 홍콩이라든가 뭐 싱가포르, 대만, 중국 포함해서 이제 그 이 라이센스에 대한 그 전반적인 필요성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연봉 관계라든가, 예, 개개인적으로, 예, 뭐 꼭 필요한 부분도 많이 이제 대두가 됐고요. 예전에 비해서는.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이제 좀 필요하게 됐다. 그리고 이제 LICENSE 면허증이죠. 말하자면 이제 면허증인데 이게 이제 또 우리나라 이제 KI 이제 한국 회계사, 우리나라 이제 회계사 쪽하고는 시스템이 좀 틀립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미국은 이제 주마다 이제 다 이 CPA board가 있어서 주 관할 CPA board에서 이제 관련 뭐 이 LICENSE 관련 법안이라든가 법률이라든가 시스템이 이제 다 진행이 되고 있는데, 또 50개 주라고 하면은 미국에 있는 주가 50개 주라고 하면은 50개 주 각각마다 조금 조금씩 다 이제 LICENSE 관련 그런 이제 신청 조건이라든가 관련 법안이 조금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도 이제 차차차차 조금 조금씩 이제 좀 그 토픽별로 자세하게 이제 앞으로, 예, 나눠가지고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본 영상은 지금 이제 찍는 영상은 이제 그 LICENSE 관련해서 이제 들어가는 인트로 개념으로 이러한 취지로 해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을 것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뭐, 그 본 영상은, 예, 그냥 인사 정도 차원에서, 그리고 전에 찍었던, 여전히 저도 이제 촬영을 좀 다시 이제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 전에 찍었던 1시간 넘는 영상도 굉장히 좀 힘들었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안 하던 또 이러한 또 촬영을 또 하다 보니까 좀 어색한 부분도 많이 있고, 뭐 지금도 여전히 어색하긴 하지만, 그래서 조금은 좀 전에보다는, 예, 좀 자연스러운, 예, 분위기에서 좀 찍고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취지로 이제 설명을 쭉 드린다는 거. 제가 보기에는 준비하고 있는 게 대략 한 50개 정도 토픽으로, 예, 그 정도 좀 목표를 잡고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좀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좀 쪼개가지고, 예, 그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